안녕하세요, 전자인데요. 네, 오늘 소개할 게임은 네, 스타크래프트입니다. 설정부터 해야겠죠? 아닌데? 이건가? 내가 이게 많이 안 해봐가지고 예, 어떻게 하는지 좀, 이거 어떻게 하더라? 이걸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 아니, 이거 아니야. 이건가? 아, 취소. 아, 잠시만요. 아, 됐다. 아, 이걸 이렇게 하시고, 이걸 이렇게 설정하고 뭘로 하더라? 이걸로 하지? 이거는 이거 확인, 이거 확인, 확인. 됐어요? 시작. 네, 됐습니다. 네, 시작해볼게요, 제가. 플레이가 여기 뭘로 하지? 저는 벌레로 할까? 아니야. 이거 로봇으로 할게요. 이게 제가 오랜만에 해봐가지고. 아씨, 뭐였더라? 잠만요, 다시 시작할게요. 다시. 다시 시작할게요. 네, 저거 뭘 잘못 눌러가지고. 시작. 밑에 걸 눌러야 돼요. 아, 이건 멀티인데? 예, 이건 아직 이게 업그레이드가 안 돼가지고, 예, 그 버전은 업그레이드가 더 돼야 돼요. 이제 이거, 그거는 PC 버전 같은 거여가지고, 아, 이게 원래 PC 버전이지? 내 미친 소리 했다. 이건 맞아요, 일단. 캐릭터를 잘못 골랐어요, 제가. 미친. 화면 안 떠. 취소. 아, 미친. 아, 잠시만요.
내가 뭘 잘못 만졌어. 됐습니다. 이제 됐어요. 네, 스타크래프트 처음 화면이 아주 좋네요. 이건 뭐지? 사람을 할까? 아니면 이걸 할까? 역시 사람이 낫죠. 사람은 사람 그걸로 해야죠. 네, 됐어요. 일 좀 시켜야겠죠? 아니, 젠장.
Give me something to shoot. Let's move. Commander. Go, go, go.
얘네는 이걸 만들어야지.
Not enough minerals.
더 만들고, 가스가 좀 집 좀 만들자. 아이씨, 젠장.
Not enough minerals.
SCV good to go, sir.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가스통을 만들어야 되는데. 아이, 젠장. 아이씨. 뭐야, 군사가 한 명 더 있었어? 얘네는 여기에다 맡겨놓자.
Standing by.
군사가 이렇게 많으니까 얘네는 여기.
Go, go, go.
얘는 1.
Yes, sir. Orders, Captain. Orders received.
Not enough minerals.
인간이 18명이어서 안 되네. 네, 그러면 집을 더 만들어야겠죠? 이게 집을 안 만들면, 예, 사람을, 그거, 써할 수가 없어요. 아, 미친. 잘못 설치했다. 네, 거기에다 설치하면 되겠죠.
아, 미친. 나 이거 다른 데로 옮겨야 되는데. 으아! 터졌어. 미쳤다, 내가. 와, 내가 미쳤다.
Orders, Captain?
와, 내가 그걸 왜 터뜨렸지?
Yes, sir. Roger that.
와, 미쳤다. 와. 얘 미쳤지. 내가 할 수 없죠.
Reporting for duty.
네, 다시 그걸 만듭시다. 이번에 잘 설치해야겠어요. 여기에 납시다. 아,
Job's finished.
네, 다 만들어내냐. 네, 26명 다 소환할 수 있어요. 어?
Not enough minerals.
미친. 와, 돈 없어. 아, 짱나, 씨. 됐다.
SCV good to go, sir. Affirmative.
Not enough minerals.
군사도 만들어야겠죠?
Orders, Captain?
어디 보자.
SCV good to go, sir. I read you. Right away, sir.
이동시킵시다. 이거 어떻게 이동시키지? 네, 이동 갑니다. 하휴, 이동해야지. 여기 뭐 착지를 못하네.
Unacceptable landing zone.
아, 미친. 여기가 딱 좋겠다.
Unacceptable landing zone.
아, 원래 저따 설치해야 되는데, 아, 나 미친. 그래야 빨리 되는데, 씨.
Not enough minerals.
Orders, Captain?
Not enough minerals.
I can't build there. I can't build there.
어디다 설치하지?
I can't build there. I can't build there.
아, 미친, 설치할 데가 없어. 아니?
I can't build there. I can't build there.
내 기능 공장.
Job's finished.
네, 다 만들었네요. 네, 일을 합니다, 지금.
Not enough minerals.
SCV good to go, sir.
저기에서 튀어나올 수도 있으니까 군사 한 명을 저기 가게 해서.
SCV good to go, sir.
Not enough minerals.
SCV good to go, sir.
SCV good to go, sir.
네, 이 미친 군사가 혼자서 놀고 있네요. 네, 얘들은 얘 여기로 이동시킵시다. 그럼 밑에서 튀어나올 수가 있는데? 여기 중에 군사 3명을 이동시키자.
Reporting for duty. Right away, sir. Yes, sir. Roger that. Reporting for duty.
이거 하나 만들.
Not enough minerals.
젠장. 여기 가스 없나, 여기?
Orders, Captain? Affirmative.
미친.
Reporting for duty. Yes, sir.
아, 이놈들이 감히 가스.
Orders, Captain? Right away, sir. Reporting for duty. Orders received. Orders, Captain?
이건 여기에다 설치하면 안 돼.
Can't build there.
네, 스타크래프트는 다음 화에 계속하겠습니다.